신앙생활은요, 혼자서 절대 못해요. 절대 못해요. 그래서 우리는 종종 집에서 저는 이런 사람이 있어요. 교회 안 나가는 사람인데 하나님 믿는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거든요. 네, 할 수 있어요. 단기간은 할 수 있어요. 그런데 10년, 20년, 30년은 절대 그렇게 신앙생활 할 수가 없어요. 공동체 안에서 신앙이 성숙해 가거든요. 공동체 안에서 내가 힘듦이 있고 아픔이 있고 위로가 필요하고 내가 뭔가 결단이 필요할 때요, 공동체의 도움이 꼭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. 함께할 때 서로의 약점이 덮이고, 함께할 때 서로의 빈자리를 채우고, 함께할 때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공동체가 더욱더 시너지 효과를 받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. 우리 달리기 할 때요, 혼자서 아무도 없는 허허벌판에서 혼자 달리기 하잖아요. 빨리 달릴 수 있어요. 그런데 오래 절대 못 달립니다. 달리다가요, 지치면 그냥 힘들다 하고 멈춰요. 그런데 다 함께 달리면요, 속도는 느릴 수 있어요. 그런데 다 함께 달리기 때문에 내가 쓰러지고 넘어진다고 하더라도 옆에서는 누군가가 분명히 나를 부축해주고 나와 함께 갈 동료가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끝까지 완주할 가능성이 훨씬 더 커집니다. 그게 교회입니다. 우리에게 교회를 허락하신 이유는 그거예요. 여러분들이 신앙의 완주를 해야 하는데 혼자서는 너무 힘들다. 그래서 옆에 동역자를 붙이고 사역자를 붙여주신 겁니다.